리틀팍스 파닉스 웍스. 친구들 안녕! 파닉스가 쉬워지는 파닉스 웍스의 리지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5개 사이트 워드 기억하는 친구들 있을까? I, see, no, yes, of. That's right. 기억하죠, 친구들? 그리고 숙제도 모두 다 했나요? 아직 못한 친구들은 꼭꼭 잊지 말고 마무리해주세요. 모두 수업 들을 준비 됐나요? 꼭 필요한 교재 준비됐죠? 파닉스 앱에서 교재 PDF를 다운로드 받아서 프린트할 수도 있고 파닉스 웍스 교재는 리틀팍스 스토어에서 구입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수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Let's begin the class! 오늘은 네 번째 유닛 Who Can Help Me를 배울 차례예요. 먼저 Sight Word Songs를 보면서 어떤 단어를 배울지 한번 맞춰보세요. DJ, drop the beat!
Who can help me? WHO WHO H E L P help H E L P help M E me H E he S H E she Who can help me?
M E me, H E he, S H E she.
Who help me he she Who can help me?
Me, Who help me, he she.
Help me he Who can help me?
I can't find my pen. Oh, I can't find my pen. Who can help me? Who can help me? Help me find my pen.
He can help you, friend.
Friend,
She can help you, friend.
friend.
He can help you, she can help you, help you find your pen. Who help me, he she Who can help me?
Me,
Who help
me,
he she Who can help me?
우, 친구들, 오늘의 Sight Word Songs도 정말 신나죠? 그럼 바로 래퍼가 되어서 단어를 멋지게 소개할까요? 노래를 듣고 선생님과 함께 따라해보세요. Music cue!
W H O
W H O who.
H E L P help.
H E L P help.
M E me.
M E me.
H E he.
H E he.
S H E she.
S H E she. Beautiful! 그럼 이제 단어를 두 번씩 이어서 읽어보는 연습 해볼게요. 선생님이 먼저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Music cue!
Who, help, me, he, she.
Who, help, me, he, she. 알겠죠? 이번에는 선생님이 먼저 읽으면 친구들이 바로 이어서 따라 읽어볼게요. Cue! Who, help, me, he, she. Awesome! Wow! 우리 친구들 아주 잘해주네요. 이제 각 단어를 두 번씩 읽어볼게요. 우리 리듬에 맞춰서 멋지게 해내봐요. 큐! Super duper! 정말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sight word가 여기저기서 나타날 때 바로바로 읽어볼 거예요. 먼저 여기에서 단어가 하나씩 하나씩 나타날 거고 선생님이랑 같이 바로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Ready, go! Me, help, she, he, who, great! 좋아요. 이번에는 단어가 두 개씩 나타날 거예요. 선생님이랑 같이 두 단어를 순서대로 빠르게 읽어볼게요. Ready, go! He, who, me, she, help, he, who, she, me, help, she, he, me, Who? Help? Who? Fantastic! 이번에는 문장 읽기 시간! Sight Word Songs의 문장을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Who can help me?
He can help you, friend. She can help you, friend.
오, 오늘 노래 정말 재밌죠? 그럼 이제 선생님과 함께 음악에 맞춰 읽어볼까요? 큐! Who can help me? He can help you, friend. She can help you, friend. Awesome! 이제 무슨 상황인지 살펴보고 문장을 자연스럽게 읽어볼까요? 블루가 울고 있어요. 누가 날 도와줄 수 있니? 라며 친구들에게 물어보네요. Who can help me? 핑크가 손을 번쩍 든 그린을 가리키면서 그가 도와줄 수 있다고 말하네요. He can help you. 옐로우도 도와줄 수 있다고 손을 들었어요. 그러자 핑크가 말하네요. 그녀도 널 도와줄 수 있어. She can help you. Excellent! 자, 이제 플래시카드로 오늘 배운 sight word를 복습하며 빠르게 빠르게 읽는 연습을 해볼까요? 선생님은 작게 같이 말할게요. 아, 그리고 마지막엔 우리 친구들이 이미 배운 단어들도 surprise로 나오는 거 기억하죠? 그럼 ready, go! She, help, who, he, me, no, yes, very good. 이번엔 친구들 스스로 해보는 거예요. 선생님 소리 안 낼 거예요. 응? 자, ready, go! <gasps> Excellent! 이제 선생님과 함께 교재 문제를 풀어봐요. C. Find and count. 단어를 찾아 빈칸에 개수를 쓰세요. 먼저 왼쪽에 주어진 sight word를 하나씩 읽어볼게요. Who, help, me, he, she. That's right. 1번 문제, who. 오른쪽에서 who를 찾아 큰 소리로 읽으면서 동그라미 할 거예요. 선생님과 함께 해볼까요? Who, who, who. Who가 몇 개인가요?
Yes! 세 개! Well done! E. Look and write. 암호를 보고 단어를 완성한 후 빈칸에 써보세요. 보기를 보면 하트는 E, 다이아몬드는 H를 나타내는 암호예요. 이번 문제 함께 볼까요? S, 다이아몬드, 하트입니다. 다이아몬드는 H, 하트는 E니까 빈칸에 들어갈 글자와 단어는? 그렇죠! H, E, 그리고 she. 빈칸에 맞게 잘 썼나요? Well done! G. Listen, write, and read. 잘 듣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쓴 후 문장을 읽어보세요. 1번 잘 들어보세요. Who can help me? He can help you. 한 번 더 들어보세요. Who can help me? He can help you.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M, E, me. 그리고 H, E, he. 잘했어요. 문장을 함께 읽어볼까요? Who can help me? He can help you. Perfect. 이번에는 Speed Read! 앞에서 배운 사이트 워드를 빠르게 빠르게 읽어보는 시간이에요. 박자에 맞춰서 읽어볼까요? 응? 아, 좋아요. 자, ready, go! Who, me, she, he, help, me, who, she. Yeah! Oh, great! You're the best! Sight Words Poem. 지금까지 배운 sight word로 만든 시를 읽어보는 시간. 먼저 선생님과 함께 한 줄씩 읽어볼게요. 이렇게 부드러운 목소리로 go! Can he help? No. Can she help? No. Can I help? Yes. Who? Me? Yes. 좋아요, 친구들. Yes. 이렇게 눈도 이렇게 했어요? 아우, 좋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쭉 부드럽게 눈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자신 있게 한번 시 읽어볼게요. Ready, go!
Bravo! Sight word의 네 번째 수업이 끝났습니다. 우리 친구들 숙제하면서 오늘 배운 거 복습 꼭 해보세요. 파닉스 앱에 꼭 하기와 더하기에 더 많은 활동들이 있으니까요. 확인해보세요. 교재에 있는 나머지 문제들과 영어 공책 쓰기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는요, 또 선생님이랑 재미있게 새로운 사이트 워드 배워보아요. See you next time. Bye! 파닉스 앱과 교재가 하나로 강의 듣고 애니 보고 게임하고 문제 풀면 읽기 준비 완성!